오직 대한민국을 위해 특수공작 펼치는 요원은 두 갈래로 나뉩니다. 화이트 요원은 외교관처럼 합법적인 신분이지만 블랙 요원은 모든 걸 위장하고 실명과 위장 집주소, 차량, 사업장 역시 국가 2, 3급 기밀로 취급되죠. 현장에서 발로 뛰는 요원 한 명을 양성하기 위해선 현지인들과 유대감 쌓는 기간 포함 기본 10년이 걸립니다. 그래서 북한에 파견된 인간 첩보 요원들은 자산으로 불리고 이들의 신상 정보는 국정원장이라도 함부로 볼 수 없죠. 2019년 대북 공작 경험 없던 간부는 국정원으로 발령받았는데 새 근무지에서 북한 현지 첩보원 수십 명의 명단을 무단 출력했죠. 전직 대북 첩보 요원 왈 북한 내 우리 정보원이 발각되면 북한이 간첩죄를 적용해서 발각 즉시 총살 또는 삼족을 멸하는 중형을 내린다고 합니다. 근데 같은 시기에 북한에 잠복했던 한국 요원 50호가 발각돼 고사포로 처형당했고 무단 출력한 간부는 아직 핵심 부서에서 근무 중이죠.